안녕하세요. 느린 수학교실 권쌤입니다. 이천이십이 개정교육과정 교집합과 합집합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봅시다. 먼저 생각 열기입니다. 오른쪽은 볶음밥과 계란말이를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를 나타낸 것이라고 했습니다. 볶음밥은 재료가 밥, 버섯, 당근, 양파, 소고기, 계란이네요. 계란말이는 어, 계란, 당근, 버섯, 파, 치즈라고 했습니다. 어, 첫 번째 보면은 두 음식에 공통으로 들어가는 재료를 모두 말하라 이렇게 했죠. 공통으로 들어가는 것은 여러분들 보시면은 어, 여기 버섯, 어, 여기 버섯 있네요. 어, 여기서 버섯 있어요. 당근, 당근, 음, 그 다음 양파, 어, 요 양파, 음, 없네요. 요거는. 그 다음에 소고기 아니죠. 그 다음에 계란, 어, 계란 이렇게 들어가네요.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은 우리는 계란, 당근, 버섯이 공통으로 들어가죠. 그죠? 어, 계란, 그 다음에 당근, 그 다음 버섯, 이렇게 세 가지 음, 재료가 공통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두 음식을 만들기 위하여 준비해야 하는 자, 재료를 모두 말해보라 했어요. 모두. 모두 말하면 일단 볶음밥 쭉 얘기하면 되겠죠. 들어가는 재료가 뭐예요? 어, 밥 있고요. 그 다음 어, 버섯, 그 다음 당근, 양파, 소고기 필요하고요. 계란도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계란말이는 우리 볶음밥 재료에 계란, 당근, 버섯이 들어가 있으니까 뭐만 더 우리가 준비하면 돼요. 그렇죠. 파하고 치즈만 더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두 개의 집합이 있습니다. 이 두 집합에 대해서 어, 집합 A에도 속하면서 동시에 집합 B에도 속하는 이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우리는 집합 A와 집합 B에 공통으로 들어간다라고 해서 우리가 교차한다, 어, 교집합 이렇게 얘기합니다. 앞에서 보면은 우리가 재료 얘기할 때의 음식 재료, 버섯, 당근, 계란은 공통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재료였죠. 아, 이런 것을 우리는 두 집합의 교집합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음, 집합 A에도 속하면서 집합 B에도 속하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 A와 B를 우리는 뭘 한다? 교집합이라고 얘기하면서 이것을 기호로 이렇게 A 교집합 B 이렇게 여러분들이 나타내시면 되고요. 이것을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원소는 어떻게 돼야 돼요? 그 집합 A의 원소여야 되겠죠. 동시에 집합 B의 원소여야 됩니다. 그리고는 동시란 뜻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조건 제시법 잘 알아두시고요. 그러면은 이 교집합이라는 거는 보시면은 교집합이라는 거는 집합 A의 부분 집합인 동시에 어, 집합 B의 부분 집합도 된다는 것 여러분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어, 이제 우리가 두 집합 A, B에 대해서 집합 A에도 속하거나 또는입니다. 속하거나 집합 B에도 속하는 몽땅, 집합 A에 속하는 원소, 집합 B에 속하는 몽땅의 원소로 이루어진 이 두 집합, 음, 이 A, B의 우리는 합집합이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어, 두 집합 A, B에 대해서 A에 속하거나 B에 속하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A와 B에 뭐라 한다? 그렇죠. 합집합이라고 한다. 아, 두 어, 원소, 집합 A의 원소와 집합 B를 몽땅 합해 놓은 것을 우리는 뭐라 한다? 합집합이라 한다. 아, 당연히 우리가 원소 나열법을 표현할 때에 어, 중복되는 것은 한 번만 사용하죠. 그죠? 아, 그래서 어, 기호로는 A 합집합 B 이렇게 나타낸다는 것 알아두시고요. 이제는 여러분들 A 집합도 합집합의 부분집합이 되겠죠? 그 다음 B 집합 또한 합집합의 부분집합이 된다는 것 여러분들 같이 알아두시고요. 당연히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면은 원소 X는 집합 A의 원소이거나 또는 집합 B의 원소이다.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보기를 통해서 한번 보시면은 집합 A의 원소 일, 이, 삼, 육이죠. 집합 B의 원소 이, 삼, 오, 칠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보면은 이하고 삼이 이렇게 공통으로 들어가 있죠. 그죠? 이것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여러분들 그려보세요. 집합 A, 집합 B가 있는데, 어, 집합 A 원소가 일, 이, 육, 삼이잖아요. 그죠? 집합 B의 원소는 이, 삼, 오, 칠입니다. 여기서 이, 삼은 집합 A의 원소이면서 동시에 집합 B의 원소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집합이라는 것은 바로 이렇게 서로 교차하는 부분에 있는 이 집합의 원소, 그죠? 이 원소를 몽땅 이렇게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A 교집합 B 이런 원소가 이, 삼인 그런 집합이 되겠습니다. 이제 합집합은 뭐라 그랬어요? 집합 A에 있는 건 몽땅, 집합 B에 있는 건 몽땅 우리가 하나로 나타내면 된다 그랬죠. 그런데 A에도 이, 삼이 있고 B에도 이, 삼이 있어요. 이럴 때는 원소를 몇 번만 나타낸다 그러죠. 한 번만 나타내면 돼요. 그래서 원소를 일, 이, 삼, 오, 육, 칠 이렇게 차례대로 나타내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집합 A와 집합 B의 합집합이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문제 일 번입니다. 다음 두 집합 A와 B에 대하여 A와 B의 교집합, A와 B의 합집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 보시면은 A와 B의 교집합부터 여러분들 나타내 볼까요? 자, 이것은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원소죠. 집합 A의 원소인 동시에 집합 B의 원소인 것. 보시면은 삼 있고요. 어, 그 다음 구 있죠. 그 다음 이십칠도 있네요. 그래서 원소가 삼, 구, 이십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삼, 구, 이십칠.
그 다음에 A와 B의 합집합을 구하라 이러면은 어, 여기 몽땅 쓰되 이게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것은 몇 번만 쓴다? 그렇죠. 한 번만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삼, 구, 음, 그 다음에 십오, 이십일, 이십칠 이렇게 원소를 이렇게 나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원소 나열법으로 좀 나타내면 좋겠죠. 그죠? 그래서 집합 A를 보시면은 여러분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을 만족하는, 자, x, 이것이 원소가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 여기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사는 영으로 인수분해 되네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x는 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원소가 두 개 있죠. 그죠? 마이너스 일과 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어, x 원소가 오 이하의 자연수, 오 이하의 자연수니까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이 번은 A 교집합 B 이렇게 얘기하시면은 어, 교집합에 해당되는 것이 보시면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것이니까 원소 어, 사가 있죠. 그죠? 원소 사. 이제 A 합집합 B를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것은 몽땅 다 적어주는데 사는 한 번만 적으면 돼요, 원소를. 그래서 어, 마이너스 일 차례대로 적어보세요. 일, 이, 음, 삼, 사, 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두 집합 A와 B에서 공통인 원소가 하나도 없을 때에 우리가 이렇게 공통 부분이 없어요. 이 말은 뭐야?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럴 때 우리는 어, 서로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꼭 알아두시고요. 아, 집, 뭐 문제 이 번 보시면은 다음 두 집합 A와 B가 서로소인지 아닌지 확인하라. 이 말은 뭐예요? 아, 교집합이 공집합인지 아닌지 확인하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일 번부터 보시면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는 게 좋겠죠. 집합 A는 이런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시면은 음, x의 절대값이 일보다 어, 크거나 같다예요. 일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 절대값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건 굉장히 많죠, 여러분들. 그죠? 여러분들 좀 적어 보시면은 음, 여러분들 마이너스 이, 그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넣어도 여러분들 절대값은 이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도 일이니까 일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어, 이쪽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엄청 많습니다. 아, 그 다음에 어, 일보다 크거나 같은 것 여러분들 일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이도 되고요. 삼도 되고 사도 되고 엄청 많습니다. 이게. 그 다음에 집합 B 볼까요? 집합 B. 음, 제곱해서 일이 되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죠? 일과 마이너스 일이 있어요. 차례대로 마이너스 일과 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어, A와 B의 교집합을 구해 보시면은 여기에 마이너스 일, 일이 있어요. 여기도 마이너스 일, 일이 있어요. 이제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것이 마이너스 일과 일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 말은 공집합이 아니다라는 얘기죠. 공집합이 아니다. 이 말은 서로소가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얘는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는 서로소가 아닙니다. 그래서 아니다 이렇게 나타내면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 보시면은 A는 정삼각형이에요. 음, 정삼각형. B는 뭐예요? 직각삼각형이에요. 여러분들, 어, 정삼각형이라는 것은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죠. 그죠? 어, 집합 A에 해당되는 것은 정삼각형은 이와 같이 세 변의 길이가 몽땅 같은 삼각형이에요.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 보세요. 직각. 직각삼각형이라는 거는 자, 이렇게 직각 이렇게 되겠죠. 그죠? 한 각이 직각인 삼각형이에요. 근데 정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같으면서 이 각들은 다 육십 도로 똑같죠. 그죠? 구십 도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집합 A와 집합 B는 우리가 아, 이 교집합이 공집합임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것은 어, 집합 A와 집합 B는 서로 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서로 소이다. 함께하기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두 집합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과 같이 벤 다이어그램 나타냈죠. 집합 A의 원소는 A, B, C, D죠. 집합 B의 원소는 어, B, D, E가 있습니다. 이럴 때에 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해봐라. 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총 몇 개예요? 우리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결론적입니다. 자, 이럴 때에 어, 엔에이라는 것은 뭐예요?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니? 하고 묻는 거죠. 그죠? 몇 개예요? 얘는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그럼 네 개라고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냐라고 했으니까 이건 세 개인 것을 금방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여기서 보시면은 공통으로 들어가는 것이 두 개임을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합집합은 아까 몇 개라 그랬어요? 그렇죠. 총 다섯 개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섯 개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을 자, 엔에이 플러스 엔비 마이너스 엔에이 교집합 B. 자, 여기에다 한번 넣어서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여기 보면은 음, 얘는 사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하면은 몇 개가 됩니까? 그렇죠. 다섯 개가 되겠죠.
자, 이 다섯 개는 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였어요? 다섯 개예요. 즉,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렇죠. 어, 이 엔에이 플러스 엔비 마이너스 엔에이 교집합 B는 뭐와 같다? 그렇죠. 엔에이 합집합 B와 같다라는 것을 우리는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두 유한집합 A와 B에 대해서는 이것이 성립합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되겠죠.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A집합의 원소의 개수 더하기 B집합의 원소의 개수에다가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빼야 됩니다. 아, 여러분들 뭐 당연한 거겠죠. 그죠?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우리가 구한다는 것은 A집합의 원소의 개수에다가 B집합의 원소의 개수에서 요, 어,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한번 빼야 됩니다. 왜 그래요? 그렇죠. A집합에서도 교집합이 카운트 됐고 B집합에도 요 교집합이 한 번 더 카운트 된 거죠. 그죠? 그래서 중복해서 카운트 됐으니까 한 번은 빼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A와 B가 서로소이면, 즉 우리가 교집합의 원소 개수가 없다면, 요 교집합의 원소가 없다면은, 그죠? 합집합의 원소 개수는 각각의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우리가 합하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서로소라는 걸 여러분들 벤 다이어그램 나타내면은, 어, 집합 A, 집합 B 이렇게 해서 교집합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이러면은 뭐 각각의 원소의 개수를 우리가 더해주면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문제 삼 번입니다. 두 집합 A와 B에 대하여 집합 A의 원소 개수 여덟 개, 집합 B의 원소 개수 열 개, 합집합의 원소 개수 열여섯 개죠. 이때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거 어떻게 구하시면 됩니까, 여러분들? 음, 여러분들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아까 우리가 이런 거 배웠잖아요. 그죠? 음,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어떻게 구한다? 그렇죠. A집합의 원소의 개수 더하기 B집합의 원소의 개수에다가 어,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그럼 열여섯 개라는 것은 어떻게 나온 거예요? 여덟 개 더하기 열 개에다가 빼기 하기를 우리가 A 교집합 B의 원소 개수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얘는 십육이 되고 얘는 십팔이 되고 마이너스 엔에이 교집합 B 이렇게 됩니다. 즉, 여러분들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두 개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지금까지 합집합과 교집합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